이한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놀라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옛날에 스코틀랜드 북부 산간 지역에 깊은 계곡을 가로질러 높은 철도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도가 지나가는 다리 아래 깊은 계곡으로는 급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도가 지나가는 산 중턱에는 양을 치는 한 목동이 양떼들을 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밤 아주 심한 폭풍우가 몰아치면서 계곡의 물이 무섭게 불어나고 막 흘러 넘쳤습니다. 밤새 천둥 번개가 치고 밤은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양떼들이 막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니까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불안해해서 목동은 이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인 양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오늘은 내가 양떼들 곁에 있으면서 양떼들과 함께 자야 되겠다. 그리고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면 그때마다 목동이 일어서서 다니면서 여러 양들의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괜찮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잖아, 괜찮아 하고 양들에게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런데도 비는 그칠 줄 모르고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아, 무슨 비가 이렇게 많이 오지? 내가 비가 이렇게 무섭게 쏟아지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아, 이 비가 그치지 않고 계속 오면 여러 지역에 물난리가 나고 많은 이재민이 생길 것 같은데 빨리 비가 그쳐야 될 텐데. 근데 밤이 깊어도 비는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이제 거의 새벽녘이 되어서야 목동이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목동이 눈을 뜨니까 날이 훤하게 새어 있고 해가 이제 거의 중천에 가까이 와 있는 거예요. 아, 다행히 비가 그쳤구나. 그래서 이 목동이 이제 양떼들을 우리 밖으로 내어놓으려고 나왔다가 계곡을 보니까 밤새 내린 폭우로 그 철도가 지나가는 다리가 뚝 끊어져 있고 이 철도가 한가운데가 급류에 휩쓸려서 떠내려가 버리고 없는 겁니다.
목동은 곧 많은 승객들을 태운 기차가 이곳을 통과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차가 오고 있는 쪽으로 달려가서 자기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기차를 향해서 철도 가운데 선 채 옷을 벗어서 오지 말라고 미친 듯이 막 흔들었습니다. 기관사는 아니 기차가 달려오면 철도 위에 있다가도 철도 밖으로 비켜서야 하는데, 저기 한 소년이 기차가 오고 있는데 막 철도 위로 뛰어오르더니 옷을 벗어가 막 손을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관사가 빨리 철길에서 비키라고 기적을 꽥 하고 울렸는데 이 소년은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고 계속 서서 막 옷을 흔들어 댔습니다. 이 소년이 비키질 않으니까 기관사가 다시 너 그러다가 죽어, 장난이 너무 심한데 빨리 비켜 하고 더 크게 막 기적 소리를 꽥 하고 냈습니다. 그런데도 이 소년이 비켜서지를 않는 거예요. 기관사가 이러다가는 저 소년이 치여 죽겠다. 그렇다고 그 긴 기차인데 브레이크를 밟아도 기차가 한순간에 멈추지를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관사가 이제 목동 가까이 다가와서 내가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저 목동 죽겠다. 그래서 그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기차 안에는 여러 종류의 승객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나이 많은 할아버지도 앉아 계셨고 아주 예쁜 어린 아기에게 젖을 물리고 있는 어머니도 있었고 또 책을 보고 있는 숙녀도 있었고 또 한쪽에는 막 카드 놀이를 하는 여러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기차가 막 갑자기 급정거를 하니까 할아버지도 하마터면 막 앞으로 꼬꾸라져 가지고 이마를 다칠 뻔하고 아기를 안고 있던 젊은 부인은 막 아기를 기차 바닥에 떨어뜨릴 뻔하고 책을 읽고 있던 아가씨는 책을 기차 바닥에 떨어뜨린 거예요. 카드 놀이를 하고 있던 사람들은 그 기차 테이블 위에 카드도 펴놓고 술병도 갖다 놨는데 술병이 다 엎질러지고 카드가 다 섞여버렸어요. 근데 기차가 가지 않고 계속 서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아, 왜 이렇게 기차를 급정거를 시키고 가지도 않고 이렇게 서 있지? 기관사는 이제 브레이크를 밟기는 밟았는데, 야, 이 소년이 제발 다치지 않았어야 될 건데, 이 소년이 안 죽었어야 될 건데, 잠시 숨을 고른 뒤에 기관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에 나와보니까 이 소년이 기차에 치여서 처참하게 죽어 있는 거예요. 그 몸이 갈기갈기 찢겨 있고 그가 흔들던 그 옷에는 피가 튀어서 막 피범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기관사가 내가 이런 일이 생길 것 같아서 기적을 두 번이나 울렸는데, 내가 분명히 비키라고 경고를 했는데, 그렇다고 이 기차가 급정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오늘 왜 이런 일이 생겼지? 근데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아닌 누가 오늘 운전을 했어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을 거야. 그런데 이 기관사가 눈을 들어 앞을 바라보니까 세상에 그 계곡과 계곡 사이에 있는 다리가 가운데가 뚝 잘려져 있고 철도가 다 떠내려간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물이 막 쏟아져 내리는데 이 기관사가 그 앞에 끊어진 다리를 보고 비로소 그 목동이 왜 철도 위에 뛰어올라서 달려오는 기차를 향하여 손을 흔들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된 겁니다. 이제 승객들은 기차가 서 있으니까 이 무슨 일이지 하고 기차에서 나와가지고 기관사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 기관사 양반, 왜 이렇게 차를 갑자기 세워가지고 우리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고. 막 기차가 급정거하는 바람에 내가 하마터면 이마를 부딪힐 뻔했다고. 또 책을 보고 있던 아가씨는, 아저씨, 아이 내가 막 책을 떨어뜨렸잖아요. 카드 놀이를 하던 사람들은 기관사 양반, 아 이번에 카드패가 너무 잘 들어왔는데 당신이 말이야 차를 갑자기 세우는 바람에 카드가 다 섞여가지고 아 이번에 막 판을 망쳤다고. 기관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시 좀 조용히 하십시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오늘 우리 모두를 살리기 위하여 이곳에 한 소년이 자기의 소중한 목숨을 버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리 와서 우리의 생명을 구해준 소년을 보십시오. 그리고 저 앞에 끊어진 다리를 보십시오 하고 소리를 쳤습니다. 기차 뒤에서 사람들이 우르르 모여들어서 갈기갈기 찢겨진 그 목동의 시체를 보았습니다. 기관사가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이 목동이 기차에 치여서 죽고 만 것입니다. 그 앞에 끊어진 다리를 보고 비로소 승객들은 아, 이 소년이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자기 생명을 버렸구나. 그 사실을 깨닫고 소년이 우리를 위해 죽지 않았다면 우린 다 죽었을 것입니다 하고 흐느끼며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해야 할 우리를 구하기 위해 자신을 끔찍한 죽음에 내어주셨습니다. 그 목동이 정말 귀중한 자기 생명을 버려서 기차 안에 있는 모든 승객의 생명을 구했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그 죄의 삯인 사망을 지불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형벌을 다 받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열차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 앞에 무서운 파멸이 놓여 있다는 걸 몰랐지만 목동은 그 기차가 달려가는 앞길에 끔찍한 고통과 무서운 파멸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아무도 그걸 모르고 그 파멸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목동은 승객들의 생명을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기차 안에는 남녀노소, 빈부귀천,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들, 또 카드 놀이를 하는 사람들, 술을 마시는 사람들, 자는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타고 있었는데 선하든 악하든 그 기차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끔찍한 고통과 무서운 파멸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기차를 타고 있으면 그들의 행위가 어떠하든지 다 끔찍한 고통과 무서운 파멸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처럼 범죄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모두 사망을 당하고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2000년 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를 죄악에서 파멸에서 영원한 지옥에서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한 몸에 짊어지시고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우리 죄를 씻기 위해 그 귀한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로 우리를 영원히 의롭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의롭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더 이상 심판을 받거나 지옥 갈 죄가 남아있지 않게 되었으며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었고 천국의 시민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생명과 나의 구원이 된 것입니다. 만일에 그 목동이 죽지 않았다면 기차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겠죠. 아마 그 기차 안에 타고 있었던 승객들은 평생 그 목동의 은혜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 두고두고 생각하겠죠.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하고 고맙고 그가 죽어서 내가 살았다. 그가 당한 희생과 고통으로 내가 살았다. 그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그날 우리 기차 안에 있는 사람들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엄청난 고통을 당했을 텐데 그가 죽어서 우리가 살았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그의 죽음으로 말미암은 은혜 안에서 사는 거다. 만일에 그날 그 목동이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지 않았다면 우리 모두가 죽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그 목동의 은혜다.
너무너무 감사했겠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귀한 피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놀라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믿게 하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로마서 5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이 의의 한 행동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사하신 그 사실이죠. 성경은 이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선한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드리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자, 앞에 조금 넘기면 로마서 5장 8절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목동이 모든 승객을 위하여 죽음으로 그 목동의 승객들을 향한 사랑을 확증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 여러분, 십자가는 단순히 우리 죄가 사해졌다, 우리 죄가 없어졌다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고 그 아들을 희생시켜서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한 놀랍고 엄청난 사랑이 확증된 곳이 바로 십자가라는 겁니다. 9절에 보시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여러분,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영원토록 확실하게 씻었기 때문에 이제 성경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영원히 의롭게 했고 이제 우리는 변하지 않는, 취소될 수 없는 영원히 살아있는 그 보혈의 능력 아래 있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신 그 피의 약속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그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랍고 엄청난 사랑의 확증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마음에 믿으시고 이제 그 예수님 은혜로 나도 의롭다, 예수님 보혈로 말미암아 내 죄 사함을 받았다, 나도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내가 이 세상 떠나면 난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내 모든 죄가 십자가에 씻어졌기 때문에 예수님 은혜로, 예수님 공로로 나는 하늘나라에 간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믿고 그 말씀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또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귀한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감하시는 분들은 구독 신청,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여러분 마음에 아멘이 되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답글을 달아드리지는 못하지만 많은 분들이 말씀을 듣고 마음을 표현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